지금 이 마스크를 만든 회사가 얘기하는 마스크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육각형에 기반한 입체 구조로 마스크와 입이 닿지 않도록 해 안쪽의 공간을 확보해 호흡이 쉽고 립스틱이 묻거나 화장이 뭉치는 일이 없다. 부직포에 은이온 성분이 들어있어 세균의 증식을 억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새로운 기사인 것인지 아니면 이 년 전 기사인지가 헷갈려 날짜를 다시 확인하게 만듭니다. 분명 이 마스크는 코로나가 시작될 때부터 우리가 써오던 마스크이고 전혀 특이할 것이 없는데 현재 날짜로 신상품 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보니 그 앞에 일본 전제업체 샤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샤프가 만들어낸 신상품 샤프 크리스탈 마스크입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지가 언젠데 뒤늦게 이제야 신상품이라고 광고하는 이 마스크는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가 써오던 kf94 마스크와 어디 한 군데도 달라 보이지가 않습니다. 현재 한국산 특유의 삼 단 디자인은 입체형이라는 이름으로 세계적으로 특별 취급되고 있으며 한국의 kf94 마스크의 케이에프는 코리아 필터의 줄임말로 식약처의 인증을 거친 제품을 뜻합니다. 마스크 뒤의 숫자는 미세먼지나 황사 등 입자 차단 성능을 나타냅니다. kf94는 평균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 걸러내 황사와 미세먼지뿐 아니라 바이러스 감염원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는 미국의 국립산업안전보건연구원의 인증을 받은 제품 n95와 비슷한 성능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전 인증까지 마치고 쓰기에도 편한 한국의 마스크는 이미 올해 초 미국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으며 세계 정상들이 케이에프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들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구매에 열을 올리게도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트럼프 행정부 때 마스크 무용론이 있었지만 그 이후 바이든 행정부가 새로 출범하면서는 마스크의 착용을 강하게 권고했고 트위터에 마스크를 착용해 생명을 구하자라는 글을 올리는 등 마스크 쓰기 캠페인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진 분위기에 미국 내에 감염병 전문가들이나 의사 등은 에스엔에스나 언론에 적극적으로 마스크 착용을 홍보했습니다. 그들이 추천한 제품이 바로 kf94 마스크입니다. n95 마스크에 준하는 뛰어난 성능과 함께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착용감, 손쉬운 온라인 구매 등을 장점으로 알렸습니다. 감염병 전문가인 에릭 페이글링 하버드 대학교 교수는 가장 좋아하는 마스크는 한국산 kf94이다.
마스크 내부 공간이 충분해 말할 때 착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정도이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 kf 구십사, 미국 n95, 중국 kn 구십오 마스크를 비교하며 kf 구십사는 온라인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한국에서 인증된 마스크이다. 훨씬 편하다 라고 소개하며 한 전문가의 말을 빌려 특히 아이들에게 적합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곧바로 미국인들은 에스엔에스에 kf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한 뒤 인증사진이나 후기를 잇따라 올렸습니다. 이들은 성능이 훌륭하다, 숨쉬기가 편안하다, 중국산 마스크보다 믿을 수 있다 등으로 칭찬했습니다. 아이들이 착용하기 좋다, 사이즈가 아이들이 착용하기에 적절하다는 평가도 많았습니다. 이런 인기와 함께 미국 아마존에서는 중국산 짝퉁 마스크가 판매되자 전문가들은 중국산 짝퉁이 많으니 반드시 한국에서 생산된 제품 kf 구십사 제품을 써라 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한국 마스크의 인기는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의 대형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한국산 마스크는 인기를 얻어 품귀 현상까지 나타났고 착용해본 일본인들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엄청 호흡이 편해. 지금까지의 어떤 마스크보다 숨쉬기 편함. 사중인데 잘 만들어졌어. 여담이지만 민수용 품질 보건 인증 관리를 하는 건 한국이 유일합니다. 케이에프 등급이 높을수록 필터력이 높습니다. 마스크가 부족한 건 알지만 일본도 한국처럼 kf 구십사 마스크 비싸도 좋으니까 팔았으면 좋겠다 등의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일본에서도 한국의 마스크가 인기를 끌자 일본의 주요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저렴한 가격을 앞세운 한국제라는 광고 문구를 내건 중국산 모조품이 범람했습니다. 마스크 포장에 이상한 말도 안 되는 한글 설명이 있는 이런 마스크는 일본 사람들이 구분을 못해 한국산으로 알고 구매하는 상황이 생겼으며 보다 못한 주일 대사관이 라쿠텐과 아마존, 큐텐 등을 상대로 대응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한국산 마스크의 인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일본제가 가장 좋다며 중국산과 함께 한국산도 믿지 못하겠다, 한국산 마스크는 쓰고 싶지 않다는 일본인들도 많았습니다. 코로나 초기였던 이천이십 년 사월에 일본 전자업체 샤프는 일본 정부의 요청으로 자체 생산한 마스크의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덴탈 마스크와 같은 모양의 그 마스크는 첫 판매가 백이십 대 일에 육박하는 경쟁률을 기록했으며 가격도 오십 장들이 한 박스에 약 삼만 팔천 원에 운송료 칠천오백 원으로 높은 가격에 판매되었습니다. 그 이후 일 년 반이 지나 나온 신상품이 바로 한국형 샤프 크리스탈 마스크인 것입니다.
이 소식은 한국 마스크는 싫다를 주장하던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베노 마스크나 덴탈 마스크를 쓰며 기다려왔고 드디어 샤프의 신상품이 판매되자 환호하며 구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장에 한화 약 칠천사백 원, 열다섯 장에 한화 약 이만 천 원, 한 달에 열다섯 장을 받는 정기 구독 서비스 한화 약 이만 원으로 책정된 세 가지 구성은 모두 완판되었으며 인터넷 매체는 마스크 난민이 발생했다. 한국이나 중국에서 생산된 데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일본인들도 있었다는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일본은 코로나 초기부터 입만 가리는 아베노 마스크를 배포하며 전 세계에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인 마스크는 만들지 않고 계속 헛짓거리만 하며 이상한 마스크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사랑 골판지로 만든 마스크, 가면 무도회처럼 마스크를 들고 음식을 먹을 때만 빨리 내리고 다시 올려 입을 가리는 마스크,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얼른 열었다 닫았다 하는 마스크, 실제 멜론빵의 속을 파내어서 만든 멜론빵 마스크 등 상상 초월 마스크를 만들어내며 시간을 보내다가 결국에는 한국 제품과 똑같은 제품을 만들어내고는 좋아서 어쩔 줄 모릅니다. 이 모양, 이 모양을 갖고 싶었어. 일본산으로. 이 모양이 궁금하지만 일본산이 좋아서 한국 마스크를 사는 걸 망설였는데 드디어 샤프가 만들어서 다행. 나는 중국산이라서 안 산 게 아니고 정품이 한국산이라는 말에 일부러 안 샀는데 역시 일본이 만들어냈군 이라고 말하는 자화자찬과 함께 근거 없는 자신감을 보이는 일본인들의 반응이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일본에서 한국 마스크가 인기를 끈 데에는 케이팝도 한몫했습니다. 좋아하는 한국의 연예인들이 모두 kf94 마스크를 낀 모습에 열광하는 젊은이들이 있었고 그들은 우리 오빠들이 모두 한국 마스크를 끼고 있다는 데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비싼 돈을 들여서라도 좋아하는 연예인이 착용하고 있는 한국의 마스크를 구매하기도 했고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한참 전부터 한국의 마스크를 써본 일본인들은 샤프의 신제품을 보고 한국의 kf94 마스크만 썼는데 샤프의 새 마스크가 너무 비슷해 보인다. 품질이나 착용감의 차이는 잘 모르겠지만 샤프는 비싸다. 피부에 좋다거나 다른 장점이 있을까? 한국 마스크와 너무 닮았다. 이쯤 되면 복제한 것이다. 일본이 한국에서 기술과 문화를 모방하는 나라가 된 것인가? 라는 말로 자존심 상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마스크를 반기는 사람들은 그러거나 말거나 본인들도 입체 마스크를 생산한다며 자랑스러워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은 뒤떨어져도 너무 뒤떨어져 있어서 잘 따라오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